안녕하세요. 사장님, 뭐 하세요? <laughs> 아, 그래요?
일하지 뭐해요?
어, 여, 여기는, 어, 이거, 이거는 뭘 만드는, 여기는 공장인 것 같은데, 뭘 만드는 회사죠?
아, 유아복 원단으로 원단을 짜서 염색해서
아, 유아복 원단.
어, 유아복 어, 아, 아기 옷 만드는 자재, 원자재입니다.
아, 네. 아기 옷 만드는 원자재군요.
네.
그 애기 옷이라면은요, 쉽게 말하면 뭐 아가방, 뭐 베비라, 제, 제가 옛날에는 그런 옷이, 예.
컬리슈, 해피랜드 여러 그 백화점에 납품하는 유아복 전문 업체입니다.
해피랜드. 아, 네.
편직 공장.
편집 공장.
네.
그러면 애기 옷이기 때문에 면이 굉장히 좋아야 될 것 같아요.
백 퍼센트 목화, 백 퍼센트 목화 친환경, 오가닉, 네, 그런 걸 짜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아, 그렇군요. 아, 네. 우리 백화점에 나와 있는 옷만 봤지 그 옷을 만드는 원단 공장은 어, 저도 지금 처음 와봤거든요. <laughs> 우리 사장님 이거
옷에 옷 만드는 첫 단계예요. 첫 단계 저희들이.
아, 옷 만드는 첫 단계.
네.
이게 지금 실이죠?
목화 실입니다.
목화 실이에요.
목화를 실로 뽑아서 만든 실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목, 목화실을 뽑는 거예요?
면, 면 백 퍼센트. 아니요, 목화를 실을 뽑아서 온 거를 원단을 짜요.
아,
가공, 원단 짜는 거.
음, 실을 가져오면, 어, 실을 가져오면 이렇게 이제, 아, 네,
편직, 편직. 아, 편직을 합니다. 이제 기계에 들어가서, 아, 조직을 넣어서 원단을 짜는 과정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우와!
이쪽으로 이렇게 돌려, 여기만 해.
어, 오. 어, 진짜 여기 옷, 원단이 나오네요?
네.
이게 지금 원단, 어, 실,
아이들 내복부터 시작해서 티셔츠 전문, 전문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아, 아, 어, 애기도 옷, 내복부터 시작해서, 아, 오, 얼마나 지금 이, 이 일을 하셨어요?
네. 네. 한, 한 삼십, 삼십삼 년 됐습니다.
삼십삼 년이요?
네.
<laughs> 옛날에 우리 백 퍼센트 면 옷이라면은 최고로 쳐줬잖아요.
네.
그때 뭐 베비라, 저도 우리 아들 애기 있을 때 베비라 옷 사주려고 저도 알바했었어요.
옷이 굉장히 비싸 가지고 근데 옷이 너무 좋았어요.
원래는 처음에는 아가방만 전문 업체였어요.
네.
근데 지금은 어, 여러 회사를 여러 회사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아, 그렇군요.
전라북도에서 있는 제일 큰 공장이에요. 옛날에는 쌍방울 비와이씨가 전문 업체였는데 지금은 쌍방울 비와이씨가 이제 없어지고 외국으로 다 나가고, 예, 지금 현재 전라북도에서 제일 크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제일 큰 원단 공장이네요.
예, 예, 예.
아. 오, 진짜 들어와 보니까 어 어 실 어 지금 실이 돌아가고 있어요?
여기 돌아가는 거. 예.
어 멈춰 있는 것 같은데. 어.
이제 여기는 면이고요.
네.
저쪽은 자가드 이제 무늬를 넣어서 짜는 거예요.
음. 네. 아, 무늬를 넣어서.
예, 이제 무늬를, 무늬를 넣어봐.
아, 여기는 어 무늬.
음.
아.
자가드, 자가드.
아 어. 그니까 어 평평한 면이 아니라 어 무늬를 넣어 갖고 고리 이렇게 예.
원단이 이건 비싸요. 예. 이거는 어, 겉옷, 겉옷.
어.
아까 그거는 네이, 어, 네이 위주로.
네이.
여기는
아. 어머나. 아.
이쪽은 다 자가드예요. 자가드.
아 네. 이렇게 <laughs> 어 이렇게 만드는군요.
네.
원단이 이렇게 해서 나오게 되는군요. 어. 근데 여기 위에가 어 저기 어디 실이 있는 거예요? 실이 예.
실이, 실, 실 다이가 저기 실이 여덟 줄로 해서 이렇게 돌아가고 있어요.
네.
모든 게 여덟 줄로 움직입니다.
어.
근데 인치에 따라서 원단이 나오는데요.
네.
이 원단을 통째로 안 쓰고 다 재단해서 옷을 만들어요.
어. 아니 지금 멈춰 있는 것 같은데 실이 계속 나오고 있나 봐요.
실은 지금 실이 들어가고 있죠. 실이 들어가서 지금 이렇게 자세히 보면 여기 여기 실이 들어가고 있어요.
어. 어어. 어.
여기에 여기 여기 여기서 실이 가고 있어요.
아 어 어머머 저거 진짜 아.
응.
아 저 고리에서 어.
이제 안 보여요. 실이 가늘어서.
네.
육십 수는 더 안 보여요.
예.
육십 수, 사십 수, 삼십 수, 이십 수. 어, 저희 집은 그걸 다 짜고 있고, 폴리를 넣어서 자가드도 짜고 여러 가지 스판도 짜고 그런 원단을 생산합니다.
어. 네. 와. 그러 그러니까요. 저 지금 구멍으로 가느다란 실이 계속, 계속 돌아가고 있네요.
음. 예.
아, 그렇군요. 음.
여기 저기도 자가드.
어. 어 여기요.
네. 음.
거기. 어.
실 좀 묶어줘야지 이거.
아 어 그래요? 어.
내가 묶어야 할 것 같아요.
어어.
어.
실을 내가 오늘 다시 일을 해야겠어.
그러면은 이 실이 떨어지면 이렇게 다 묶어줘야 지금 이, 이 일을 하고 있다는 거죠.
예, 실을 묶, 예, 실을 묶어야 이쪽에서 기계가 실이 다 들어가 놓으면 저쪽 실이 같이 연결이 돼야 생산량이 많이 나와요.
어. 예. 음. 네. 네. 아.
실이 끊기면 안 돼요.
네. 아, 그러면은
그래서 두 개씩 이렇게 묶어져 있는 거예요.
예. 이 하나가 어.
하나가 다 나가면 그 옆에 콘이 다시 연결해서 들어가는 거예요.
음. 그렇 오, 엄청 커요. 어, 지금 저기 뭐죠? 애들도 <laughs> 수출이 그렇게 많지 않아 가지고 많이 줄어들었다 그랬죠?
그냥 요즘은 아이가 결혼들을 안 하니까, 아이가 안 태어나니까 많이 힘듭니다.
예. 예. 네. 아, 그래요.
결혼도 하고 아이도 많이 낳고 해야 이 중소기업이 활성화가 되는데 요즘 많이 힘들어요.
네. 음. 네.
해외로도 나가고, 어, 공장들이 해외로 많이 나가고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네, 네. 네. 아우, 아, 너무 아쉽네요. 이 최고의 공장이 음. 정말 아이들이 <laughs> 없어서 진짜 우리 애기들 아가방 옷 사주고 베비라 옷 사줄 때 얼마나 기뻤어요.
네.
그 면 좋은 옷 입혀가면서 어, 옷도 그 면에다가 무늬 나진 거 입히면 너무 예쁘고 옷도 예뻤고 디자인도 예쁘고 최고의 최고였는데.
옛날이 그립네요. 네.
<laughs> 어, 이렇게 또, 어, 그 섬유 원단, 예, 옷을 만드는 맨 처음 첫 단계, 예, 원단 만드는 이 공장을 왔습니다.
네.
여러분, 어, 정말 뭐 흔히, 흔히 볼 수 없는 이런 곳인데 이런 곳을 또 이렇게 안내해 준 우리 사장님께 감사드립니다. <laughs> 어, 사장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네. <laughs> 이렇게 멀리 한번 찍어볼게요, 사장님. 우리 여자 사장님이십니다. 열심히 살고 계시는 우리 사장님 감사합니다. 사장님. 사장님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